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중부와 남해안, 제주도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점차 비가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중부지방은 내일 낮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 내일 밤에는 제주도부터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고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점차 그치면서 밤이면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다소 오르면서 후텁지근하게 느껴지겠는데요. 내일까지 수도권과 영서, 충남과 제주도에는 80에서 150mm, 많은 곳은 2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중부지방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기간 이어지는 비로 인한 사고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까지 중부지방은 가을 장마의 영향이 이어지겠고 밤에는 제주도부터 북상 중인 제13호 태풍 링링의 영향권에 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남부는 토요일 오전, 중부는 토요일 오후가 비바람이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일요일 오전이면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비와 바람도 점차 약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주말 동안 전국적으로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데요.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